김치요리 전문점에서는 이런 양념장을 하나 만들어 놓고 사용하는데 그 양념장 레시피를 가정식으로 바꿔서 알려줄게. 시작! 먼저 그릇에 고춧가루, 설탕, 소고기 다시다.
다시다는 좀 줄여도 되나요?
줄이면 전문점 맛이 안 난단다. 진간장, 멸치액젓, 다진 마늘,
한국인이 좋아하는 양념은 다 들어가네.
고추장, 된장, 후추, 미림을 넣고 잘 섞어줘. 그리고 냉장고에 넣고 하루 숙성해서 사용하면 된단다. 먼저 냄비에 신김치, 돼지고기, 감자, 두부, 양파, 양념장, 물을 넣고 끓여줄 거야. 감자가 익으면 애호박, 대파, 청양고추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주면 김치짜글이 끝. 이번에는 팬에 식용유, 돼지고기, 김치, 채썬 양파, 대파, 청양고추, 김치요리 양념장, 물을 살짝 넣고 볶아주면 김치두루치기 끝. 마지막으로 냄비에 묵은지, 돼지고기, 양념장, 물을 넣고 약불로 삼십 분간 끓여줘. 삼십 분 뒤 두부, 양파, 대파, 청양고추를 넣고 십 분만 더 끓여주면 묵은지 김치찜 끝. 뚝딱.